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삼천리 금수강산, 그것이 무슨 뜻인가란 주제로 우석대학교 교양학부 김두규 교수와 함께합니다.
저는 학기 중에는 광주에서 가까운 순창 시골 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시골과 자연이 좋아하시기도 하지만 풍수학자로서 땅 기운을 직접 체감하고 싶은 학자의 의무감에서입니다. 그런데 더 이상 그곳에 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동네를 조금만 벗어나면 곳곳에 보이는 축사들 때문입니다. 궂은 날이면 축사에서 나오는 악취가 진동합니다. 대개 이들 축사업자들은 전주나 광주에서 출퇴근하는 기업형 업자들입니다. 하천 오염의 주범은 바로 이곳에서 직간접적으로 흘러나오는 오물들입니다. 축사 내부를 들여다보면 끔찍합니다. 짐승들이 움직일 공간조차 없이 빽빽한 곳에서 제대로 분뇨 처리도 안 되는 오물방죽에서 사육됩니다. 각종 질병이 창궐하는 건 너무 당연합니다. 가축 전염병이 창궐하면 그대로 생매장합니다. 일찍이 사상가 함석헌 선생은 말하였습니다. 그 나라 산수 풍경이 그 민족의 정신생활에 주는 영향은 한없이 큰 것이다. 인물이 산천에서 난다는 말은 거짓이 아니다. 보배를 두고도 쓸 줄 모른다면 망한다. 우리나라처럼 아름다운 경치가 세계에 어디 있겠는가. 그러나 비단 수놓은 금수강산을 짐승 가득 찬 금수강산으로 만드는 것은 웬일인가. 다음은 세계적인 모자왕 백성학 영화모자 회장이 언젠가 사석에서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만주족이나 몽고족 그리고 조선족 모두 위로 거슬러 올라가면 뿌리가 같다. 그런데 왜 우리 민족만이 지금 세계에서 단연 두각을 드러내는가? 한국의 산하가 아름답기 때문이다. 아름다운 산천정기를 받고 있기 때문이다. 독일의 천재 철학가 니체는 나는 왜 이렇게 똑똑한가 라는 글에서 천재도 영웅도 한순간에 보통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바로 장소와 풍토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전국의 시골 마을이 그렇습니다. 제가 사는 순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청정지역도 고추장 명산지도 아닙니다. 곳곳에 들어서는 대형 축사들 때문입니다. 일부 귀촌 귀농인들이 축사 악취 때문에 정착을 포기하는 것을 봅니다. 한국판 인클로저 운동입니다. 인클로저 운동이란 십육 세기 영국 영주들이 농사 대신 양을 키우려고 농민들을 토지에서 몰아낸 사건을 두고 생겨난 용어입니다.
양이 인간을 잡아먹는다는 말이 생겼났지요. 이제 삼천리 비단 수놓은 금수강산이 아닌 소돼지 우글거리는 금수강산입니다. 소돼지가 사람을 내쫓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해결 방법이 없을까요? 첫째, 축사들을 일정 폐쇄 지역으로 집단 이주시키는 방법입니다. 둘째, 기존의 축사 건축물이 아닌 아파트형 고층 축사를 짓게 하는 방법입니다. 맑은 물과 상쾌한 공기, 깨끗한 토양과 아름다운 경관 속에서 훌륭한 인물들이 배출됩니다. 훌륭한 인재들만이 대한민국을 세계 강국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 풍수학자의 소신입니다.
김두규 교수는 풍수 이론과 현장을 섭렵한 풍수지리학자로 문화재청 문화재위원, 신행정수도 건설추진위원회 자문위원을 역임했습니다.